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오늘 신상 굉장히 예쁜 거 많이 들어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니들 구독하셔야지 매일매일 신상 받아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원피스부터 언니들 소개해드릴게요. 이거 언니 왜 우리 바람막이 스타일 있죠? 그런 느낌의 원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시원하고 이렇게 보시면은 허리 라인 위로 사선으로 절개가 되어 있어요. 예전에 언니 이거 면 원피스 있죠? 가을에. 봄, 가을에 이렇게 잡아서 살짝 이렇게 올려주는 그런 원피스가 나왔었어요. 요게 끈이 있잖아요. 지금 제가 핑크를 조금 더 과하게 잡아놨다고 보시면 돼요. 요런 느낌으로 언니들 묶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옆선에 끈이 있어서 내가 살짝 이렇게 여성스러움 잡아주는 느낌을 요 끈으로 언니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선으로 되어 있고 옆선에 또 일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슬림해 보이는 라인의 원피스예요. 밑단은 언니들 이렇게 라인도 잡아주면서 레이스가 언니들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면사 레이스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너를 굳이 안 받쳐 입으셔도 이너가 그냥 안에 딸려 있는 거예요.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뒤에 보시면 언니들 이렇게 단추 3개, 머리 들어갈 수 있는 라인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원단 여유 언니들도 살짝 넣어드렸어요. 굉장히 언니 이게 끈으로 여성스러움을 엄청 잡아주는 라인이에요. 가슴 단면 57이에요. 총장은 언니들 이너 가장 긴 부분까지 117 생각하시면 돼요. 117. 그린색이에요, 언니들. 그린색, 핑크색, 보라색. 컬러감 언니들 굉장히 예뻐요. 뒤에 똑같이 원단 여유 있고 일단은 언니들 이너 레이스 자체 언니들 컬러감을 다 요렇게 언니들 자수로 되어 있으면서도 굉장히 예쁜 스타일이에요. 컬러감 언니들 레이스, 핑크색, 핑크색이에요. 깔끔한데 하나만 입기에 너무너무 좋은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입었을 때 언니들 옆선 이렇게 잡아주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입었을 때 약간 사선으로 떨어져요. 위에 한쪽을 올렸기 때문에 이렇게 언니들 끈으로 라인 잡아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 나와요. 굉장히 예쁘고 한여름까지 입기에도 되게 시원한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린, 핑크, 보라 깔끔하면서도 예쁜 스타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55예요. 총장 114예요. 아래 언니들 이너 치마 입으셔도 되고 이너 나시 원피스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언니들 나시 원피스 나오잖아요. 이렇게 같이 입어주셔서 밑에 레이스 보이게 입으시고 내가 언니들 요게 없다 그러면 안에 언니들 인견 속바지 하나 입어주시면 돼요. 그냥 하나만 입어도 사실 그렇게 괜찮긴 한데 햇볕에 보일 때는 조금 속옷 비침 같은 거 혹시나 있을까 봐서 안에 인견 속바지 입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소매 라인 언니들 7분데 이렇게 보시면 절개 부분 있죠? 팔 구부리는데 편하게 떨어지라고 이렇게 언니들 팔 라인까지 다트를 넣어줬다고 보시면 돼요. 화장하고 입을 수 있게끔 언니들 앞단추예요. 단추 3개, 머리 넣기 되게 편하다고 보시면 되고, 한쪽에 언니들 이렇게 자수가 요 집의 시그니처 자수예요. 요 자수가 꽃날이 이렇게 휘날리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 한쪽으로 포인트 준 거예요. 하나만 있어요 언니. 얘 포인트가 언니들 또 뒤에예요. 뒤에 스카프, 케이프라고 그러죠 언니. 그거 얹은 듯한 느낌을 언니 이렇게 줬다고 보시면 돼요. 원단 여유도 있으면서 언니들 이렇게 케이프로 굉장히 뒤태가 예쁘게 신경 쓴 거예요. 얘는 언니들 핑크랑 그린 칼라 두 가지 나오는데 핑크가 조금 쨍한 핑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칼라감이 조금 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이 레이스 케이프를 얹은 듯한 느낌이 있지만 언니들 이렇게 또 잔잔한 레이스 목선이랑 이렇게 소매 이렇게 라인에 레이스를 넣어줬다고 보시면 돼요. 밑단은 굉장히 깔끔해요 언니들. 아까처럼 이너 치마를 받쳐 입어도 되고 바지를 받쳐 입으셔도 돼요. 내가 원하는 스타일 얼마든지 코디 가능하세요. 요거 언니들 핑크 칼라예요. 그린 칼라도 언니들 똑같아요. 소매 라인이라든지 이렇게 앞단추 있으면서 케이프로 이렇게 얹은 듯한 느낌. 요 레이스 언니 같이 염색해가지고 다 이렇게 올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굉장히 예쁘면서 깔끔하게 떨어져요. 주머니 언니 여기 한쪽에 여기 주머니는 원피스는 린넨인데 이 주머니는 언니들 아사면 스타일이죠. 그런 스타일의 면 소재의 주머니예요. 주머니로도 또 포인트를 한 번 더 준 거예요. 칼라감 이렇게 있으면서 언니들 레이스랑 같이 입어주셔서 레이스 밑단에 언니들 블링 블링하게 이렇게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뻐요. 내가 좋아하는 칼라를 맞춰서 입으셔도 되고 그냥 보통 흰색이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블링 블링하게 많이 껴입어도 더운 스타일은 아니에요. 린넨이에요 언니. 린넨 원피스 이렇게 칼라감 두 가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레이스 언니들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이렇게 두 가지 칼라. 가슴 단면 54예요. 총장 언니들 104예요. 얘는 빨강하고 파랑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앞에 보시면 언니들 이렇게 면사라든지 레이스로 이렇게 포인트 주면서 자수가 되게 예뻐요. 그리고 목선에 있는 레이스라든지 소매 끝에 레이스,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은 요 소매 요 가운데 부분에 언니들 레이스로 한 번 더 포인트를 또 준 거예요. 밴딩 처리되어 있어요. 언니들 굉장히 편한 밴딩 처리되어 있고, 요렇게 언니들 가슴 부분에 있는 면사를 소매 부분에도 면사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팔은 언니들 7부 스타일로 나와요. 얘는 언니들 주머니 이렇게 양쪽으로 양쪽으로 주머니 있어요, 언니들. 린넨인데도 얇은데도 주머니 있다고 보시면 되고, 뒤에 언니들 단추 두 개로 머리 넣기 편하다고 보시면 돼요. 원단 여유 언니들 이렇게 주면서 굉장히 시원한 소재예요. 한여름 휴가철까지 그냥 다 입을 수 있는 라인이에요. 비치는 게 걱정된다 그러면 인견 속바지 입으셔도 되고, 이너 이렇게 하나 있으시면 언니들 안에 받쳐서 레이스 보이게 언니들 블링 블링하게 입어주셔도 돼요. 치마 라인 있으시면 치마나 바지 입으셔도 돼요. 안 입으셔도 되는데 만약에 내가 걱정, 햇볕에 조금 노출되기 그렇다 그러면요, 안에 인견 속바지, 반바지 있죠. 그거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뻐요. 칼라감 언니들 이렇게 빨강하고 파랑이에요. 파랑색이에요. 똑같이 언니들 면사 있고 목선에 이렇게 레이스, 소매 라인에도 언니들 레이스예요. 자수 언니들 빨강색보다는 조금 파랑색이 조금 더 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머니 언니들 옆선에 있어서 활동하시기 굉장히 좋아요. 주머니 언니들 굉장히 좀 넉넉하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칼라감 내가 빨강이나 파랑 둘 중에 하나 좋아하시는 칼라 원하시면은 아무렇게나 입어도 그냥 하나만 입어도 굉장히 고급진 라인이에요. 가슴 부분이랑 이런 자수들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소매 라인 언니들 밴딩 처리 살짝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굉장히 심플한 듯 포인트가 가슴 부분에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언니 팔이 있는 이너 원피스 보시면 되고, 흰색하고 검정하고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나시 원피스에 입어주시면 굉장히 예뻐요. 가슴 단면 언니들 50, 59예요. 언니 59 되게 좋네요. 가슴 단면 59. 총장 언니들 116이에요. 116. 얘를 언니들 나시 원피스 입어주셔도 되고, 요거 언니들 저희 롱조끼 되게 많이 나가거든요. 요건 언니들 요 다른 거는 또 다 국산인데 요 레이스들은 언니들 중국산인 거 다들 사실 알고 있지만 또 한번 얘기해드려요. 요렇게 언니들 활용하시면 되게 예뻐요. 다른 거랑도 같이 활용하시면 되게 예쁜데, 나시 원피스가 뭐냐 그러면 요런 느낌으로 언니들 그냥 이너로 활용하셔도 되고, 다른 원피스 있죠 언니, 저희 멜빵 원피스라든지 그런 거에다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요게 언니들 실용도가 되게 좋은 라인이에요. 요런 느낌으로 언니들 많이들 입어주시거든요. 요렇게 언니들 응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조끼는 언니들 저희가 세 가지 컬러 나오는 거 전편에 언니들 참고해 주시면 돼요. 요 검정색이랑 흰색 두 가지 컬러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요 이너 언니들 활용도 굉장히 좋아요. 팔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그렇게 두 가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자켓 겸 남방이에요 언니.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가슴 단면 언니들 60이지만 프리 사이즈예요. 60까지 입으시면 안 돼요. 총장 언니들 54예요. 얘가 언니들 칼라감은 세 가지인데 굉장히 큰 포인트가 카라를 깠을 때 언니들 요 안감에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데, 얘를 단추를 씌웠을 때 언니 카라 한쪽에 언니들 낙엽 자수가 있어요. 이렇게 낙엽 자수.
그런데 기린이 언니들 요 낙엽을 먹고 있는 느낌 있죠? 요게 완전히 큰 포인트예요. 요게 언니 요 부분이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보시면은 자수가 기린이 낙엽을 먹고 있는 듯한 느낌으로 굉장히 테마처럼 언니들 요렇게 나왔어요. 카라 자체에 굉장히 큰 포인트를 줬고 주머니 언니들 양쪽 앞쪽 이렇게 있어요. 귀여운 스타일이에요. 미니 자켓처럼 활용하실 수 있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깨선 언니들 없으면서 가슴 단면이 크게 나오는 거예요. 굉장히 활동량 많으셔도 되게 좋고 일단 언니들 팔 두께가 안 되기 때문에 가슴 단면에 너무 집착하시면 안 돼요. 프리 사이즈예요. 이렇게 언니들 아이보리, 요거를 베이지라고 하셔도 되고 아이보리라고 하셔도 돼요. 그리고 그린 칼라 똑같이 언니들 자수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 있으면서 언니들 여기 그린 칼라, 핑크색 이렇게 언니들 기린이 속에 들어있어요. 이렇게 언니들 핑크 칼라까지. 칼라감 언니들 구애 없이 굉장히 잘 입기 좋아요. 여기 언니들 예식장이라든지 이런 데 갈 때 뭐 검정 바지 빨간 바지 할 거 없이 그냥 깔끔하게 하나만 걸쳐주셔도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핑크색이랑 그린, 아이보리, 가장 기본적인 아이보리 칼라까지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나와요. 뒤에 보시면은 언니들 저번 자켓에 제가 소개 한번 해드린 적이 있는데 요렇게 뒷선이 언니들 열려 있어요. 이렇게 뒤에 단추를 끌으시면은 활동량이 더 많으셔도 돼요, 언니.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한쪽에 주머니 있죠. 요거는 그냥 모양 주머니인데 교통카드 넣으셔도 될 정도의 크기가 들어가요. 뒤에 언니들 요거 절개하시면 요 단추를 끌으시면 활동량이 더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칼라감 언니들 요렇게 세 가지 칼라, 그린도 뒤태가 이렇게 나와요, 언니들. 핑크색 뒤에 활동량 많으셔도 되는 그런 자켓, 남방 겸 자켓 스타일로 활용하시면 돼요. 바지는 언니들 전편 언니들 이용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칼라감이 너무너무 예쁘고 일단은 요 자수가 포인트라는 거 언니들 꼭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칼라감 언니들 이렇게 세 가지 칼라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일단 언니들 자수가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세 가지 칼라 나와요. 가슴 단면 54예요. 총장 언니들 58이에요. 칼라는 이렇게 빨강하고 파랑으로 갈 거예요. 빨강이라고 해도 언니들 이렇게 은은한 칼라예요. 약간의 스트라이프 느낌으로 나오는데 한쪽 목선에 언니들 이렇게 자수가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입었을 때 언니들 요 라인에서 샤링 잡아주기 때문에 굉장히 귀여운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 포인트 언니들 저번에 왜 텐셀 블라우스 있죠? 그 느낌의 이렇게 뒤에가 아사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예쁜 뒤태도 있다고 보시면 돼요. 뒤엔 언니들 단추 이렇게 4개 있지만 2개로 언니들 활용 가능하시고, 요 목선의 레이스, 소매의 레이스, 그리고 요 뒤태에 있는 레이스까지 굉장히 블링 블링하고 여성스럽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빨간색이에요. 파랑색이에요. 자수 언니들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소매 끝선이라든지 목선이라든지 이렇게 레이스 달려 있어요. 뒤에 언니들 요 아사면 있죠. 요게 굉장히 큰 포인트. 전체적인 블라우스를 했을 때는 린넨이에요, 언니. 소매 목선에 언니들 이렇게 블링 블링하게 샤링 잡아준 거예요. 밴딩 처리 언니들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 시원한 스타일의 린넨 블라우스예요. 가슴 단면 생각하지 마시고 언니들 보통은 프리 사이즈라 그러면 가장 크게 입었을 때가 77 반이고 보통 5, 6, 6, 77이 프리 사이즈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칼라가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 칼라 나와요. 두 가지 칼라. 뒤태랑 목선 이런 다 레이스가 굉장히 큰 포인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예쁜 라인이에요. 어깨선에 언니들 요 자수 요것도 굉장히 큰 차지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칼라감 언니들 약간 붉은 계열이 빨강이라고 하시면 되고 약간은 시원한 느낌이 든다 그러면 파랑이라고 하시면 돼요. 스트라이프 느낌의 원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언니 이런 느낌. 빨강이랑 파랑 언니들 이렇게 같이 봤을 때 느낌이 좀 더 나죠. 이렇게 빨강 파랑으로 갈게요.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칼라 나와요. 두 가지 칼라. 가슴 단면 55예요. 총장 언니들 60이에요. 그린하고 핑크하고 두 가지 나오는데 전편에 언니들 치마랑 같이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뻐요. 한쪽 면에 언니들 이렇게 면으로 포인트를 주면서 자수가 굉장히 예뻐요, 언니들. 자수 언니, 요집의 시그니처 자수 모양으로 떨어지고 소매 라인 언니들 블라우스 느낌 굉장히 잘 살렸다고 보시면 돼요. 목선에 잔잔한 레이스, 소매 끝에 잔잔한 레이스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서 한쪽 면에 언니들 굉장히 예쁘게 또 포인트를 준 거예요. 얘는 언니들 치마랑 바지랑 입었을 때 굉장히 잘 어울리는 라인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블라우스 언니들 그린하고 핑크하고 두 가지예요. 한쪽 어깨 언니들 이렇게 면사 레이스 들어가면서 반대쪽에 언니들 자수랑 또 레이스 두 가지를 이용해서 굉장히 또 멋스럽게 이렇게 떨어뜨려 줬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는 언니들 단추 두 개 있어서 머리 들어가기 활용하기 되게 좋고 요 샤링 잡아져 있어서 언니들 원단 여유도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에 언니들 연연하지 마시고 여름 거는 언니들 몸통이 굉장히 넓게 나와요. 왜냐면 팔을 활동하시기 편하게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넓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칼라가 언니들 그린하고 핑크예요.
전편연이 저희가 치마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나왔잖아요. 이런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뻐요. 그린에 그린 치마랑 이렇게 같이 입어주셔도 되고 핑크 라인은 또 핑크 치마랑 같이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이렇게 컬러감도 은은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같이 입어주셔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린넨 블라우스 굉장히 예쁘게 나오는 라인이에요. 컬러감 언니들 두 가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언니들 치마 총장은 78이에요. 78. 포인트 주머니 언니들 이렇게 있으면서 사이드에 주머니 있고 이렇게 언니들 활용하시기 되게 좋은 라인. 치마는 언니들 핑크하고 그린하고 두 가지 컬러예요. 이렇게 사이드에 주머니 있으면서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인데 포인트로 이렇게 또 주머니가 하나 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포인트 주머니, 사이드 양쪽에 있는 주머니 활용하시면 되고 이렇게 언니들 그린하고 핑크 컬러하고 두 가지 컬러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블라우스 새로 나왔는데 굉장히 예뻐요. 이중으로 된 거예요. 딸려 있는 거예요. 약간 비스테가 이렇게 딸려있다 붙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사면 하나만 입으면 속옷 비칠까 봐서 언니 이렇게 붙어져서 나왔어요. 가슴 단면 언니들 53이에요. 77까지 보시면 되고 77인데 내가 가슴이 너무 크다 그러면 언니 못 입으세요. 64예요. 총장 64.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요 조끼가 딸려있는 비스티에가 딸려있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아래 부분에서는 언니들 이렇게 아사면하고 같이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조끼가 위에 붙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디테일도 언니들 이렇게 뒤에 레이스까지, 레이스가 포인트예요. 이렇게 시스루 레이스가 달려있어서 굉장히 입었을 때나 걸었을 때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아사면, 전체 아사면에 이렇게 비스티에 조끼가 붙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청바지에 사실상 하나만 입어도 굉장히 예뻐요. 색깔 구애 아예 없어요 언니. 요런 라인도 나온다는 거 이제 참고해주세요. 치마 바지예요 언니들. 치마 바지 가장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치마 바지. 얘는 언니들 주머니가 없어요 언니. 약간의 거즈 스타일의 면사기 때문에 굉장히 얇은 소재라서 주머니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 안에 언니들 이렇게 바지, 이너 바지가 딸려 있어요. 그래서 치마 바지예요. 입었을 때 언니들 치마 느낌처럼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날씬하게 보이는 스타일이에요. 컬러는 언니 이렇게 핑크하고 보라색이에요. 꽃 자체가 언니들 두 가지예요. 이렇게 언니들 보라색, 핑크색. 얘네는 언니들 사실상 수량이 한정되어 있어요. 금방 끝날 예정이에요. 원단이 좀 비싼 라인이라서 그런지 빨리 끝난다고 얘기한 거라서 조금 빨리 끝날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원래 처음 나왔을 때 언니들 빨리 시키는 거 언니들 추천드려요.
이너까지 언니들 가장 긴 부분으로 했을 때 80 정도 나와요. 80. 여름용이에요. 한여름용. 굉장히 시원하고 이 집에서 언니들 치마바지 자주 나오는 집인데 그때마다 컬러라든지 원단이라든지 다 다르기 때문에 언니들 똑같은 게 있어도 언니들 느낌이 완전 달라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여도 느낌이 다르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보라색하고 언니들 핑크예요. 보라색하고 핑크. 안에 언니들 바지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아까 제가 요거 얘기한 거 있죠. 요렇게 입어주셔도 되게 예쁘고 저희가 요렇게 언니들 후드 있죠. 약간 청바지랑 입어도 되고 그냥 아무거나 막 입어도 되는 요 후드 언니들 이렇게 입어도 되게 귀여워요. 느낌은 요렇게 언니들 화이트라든지 컬러감 구애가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예쁜 치마 바지까지 소개해드렸어요. 요 치마 바지는 언니들 원단이 빨리 끝나서 금방 끝날 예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나왔지만 언니들 수량이 전국적으로 나가는 거라서 금방 끝날 수 있다 언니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언니들 흰색 비스티에까지 이렇게 같이 입어주는 블라우스까지 언니들 소개해드렸어요. 신상은 언니들 자주자주 나오는데 여름 옷은 조금 빨리 끝나고 새로운 신상이 자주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니들 항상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